안녕하세요 여러분, B급티비의 브루스입니다. 아, 지금 아침 운동 나왔어요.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날씨가 너무 좋더라고요. 어제도 좋았죠. 어제도 좋아서 어제는 궁평항? 예, 궁평항이라는 곳 아세요? 음, 저도 이번에 처음 가봤는데 석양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석양 보러 궁평항 갔다가 어제도 진짜 날씨가 좋았잖아요. 그래서 거기 가서 이제 친지분, 뭐 사돈댁이라고 해야 되나? 예, 조금 먼 사돈인데 거기 가서 고기도 구워 먹고, 어, 멍멍이들하고 놀고 이렇게 왔습니다. 어제도 날씨가 좋았는데 오늘도 진짜 좋네요. 구름 한 점 없어요. 지금 아침인데. 여러분들 이번 연휴는 진짜 날씨 대박입니다. 뭐 이제 코로나로 조금 힘든 시간을 우리가 보내고 있긴 하지만 이런 날씨에는 진짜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마스크랑 손 씻는 거 그렇게 철저히 하시면 괜찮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나와서 이제 이렇게 오랜만에 광합성도 하고 저처럼, 예, 운동도 하고, 저는 이제 자전거 끌고 나왔습니다. 지금 자전거 이렇게 보이시죠? 자전거. 자전거 끌고 근처에 공원에 나와서 이것저것 구경도 하고 라이딩도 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음, 마침 이제 새로운 장난감 지금 LG 윙 쓰고 있는데 이 녀석도 가지고 나와서 지금 LG 윙으로 셀카 찍고 있는 거거든요. 어, 이렇게 찍어보고 막 짐벌 모드도 사용해보고 이러고 있어요. 네, 이번에는 dual recording 기능, 아, LG 윙에서만 가능한 되게 독특한 기능이죠. 독특하면서도 쓸만한 기능일 것 같아요. 지금 어, 이렇게 후면 카메라와 전면 카메라를 동시에 쓰면서 같이 한 화면에 녹화될 수 있거든요. 이게, 어, 리뷰를 보니까 조금 잘못 안내하고 잘못 알고 이렇게 안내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dual recording을 하지만 파일은 따로따로 저장된다 이렇게, 어, 리뷰하신 분들이 있는데 아마 그, 그 전 버전을 쓰셨나? 그래서 잘 모르셨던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동시에 레코딩이 가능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뭔가 자신의 모습을 담으면서도 뭔가를 리뷰하는 이런 것들이 가능하죠. 지금 아침 운동차 주말 아침에 나와서 오늘도 날씨 너무 좋은데요. <gasps> 하늘 좀 보세요. 네. 어, 전면 카메라가 볼록 튀어나와 있는, 올라와 있는 모습이 귀엽네요. <laughs> 윙이. 네, 이렇게 찍힙니다. 어, LG 윙에 대한 이제 뭐 후기는 지금 이렇게 열심히 써보고 있으니까 써보면서 진짜로 그냥 단순히 소개가 아니라 LG 윙을 쓰면 뭐가 조금 뭐가 어, 아쉬운지 뭐 그런 것도 조만간 여러분들한테 어, 말씀드려 볼게요. 음, 일단 그러기 전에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laughs> 너무 좋아서 집에 있을 수 없어서 이렇게 나왔다. 원래는 지금 이 시간에 이제 여러분들한, 어, 여러분들하고 커피톡을 위해서 커피 한잔 하면서 그냥 실내에서, 어, 찍고 그럴 수 있는데 오늘은 그럴 수가 없더라고요. 하늘 보세요. 하늘 진짜 대박. 음, 이번 주말은 연휴였는데 그래도 어제, 어제 같은 이제 약속도 좀 있고 이렇게 밖으로 나올 일이 많지 않았는데 밖으로 나올 일이 생기고 또 날씨도 좋고 해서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면 지금 아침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요. 집에 가서 다시 커피 한 잔을 할까? 스콘이 하나, 어, 냉장고에 있는데 스콘에다가 커피 한 잔을 할까? 아니면 그냥 밖에서 어디 브런치 같은 거 하는데 가서 오랜만에 혼자만의 시간을 즐길까 생각 중입니다. 왜냐면 이 시간에 다른 가족들은 안 일어나거든요. <laughs> 저만 일어나서 아침을 해결해야 돼서 집에서 먹을까 밖에서 먹을까 뭐, 뭐가 좋을까요? 음, 이럴 때 여러분들 어디서 아침 해결하세요? 어, 굳이 괜히 아침 얘기하니까 조금 배고프네요. 어, 커피 한잔 하러 가겠습니다. 네, 이상 B급티비의 브루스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